Next. 씨엔티비. 역사는 드라마다. 씨엔티비. 이 프로그램은 십오 세 미만의 청소년이 시청하기에 부적절한 프로그램입니다.
Woke up this morning to the sun outside. Feels like
물 위에 있으니까 시원하네. 우와.
Clear blue sky. It's got me feeling so free. There's a chance that I'm gonna take it.
전라도와 경상도를 가로지르는 섬진강 줄기 따라 화개장터엔 우리가 구경하러 가볼게요. 뚜루릉뚱 뚜루뚜릉땡 화개장터 갑시다.
I'm living it up. Ayo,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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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I'm living it up. Ayo, ayo.
우와, 엄청 이, 음, 음. 특별히 뭐 찍어 먹는 거 없죠?
예, 없는 거예요. 야, 고소한 맛은 못 드시는 거예요.
Yeah, I'm happy. What does it mean to be happy?
음, 음, 아, 음, 음.
What does it mean to you? Tomorrow can wake up.
<laughs> 어, 사람 좋아하네. 안녕. 아이고, 아, 너무 귀엽다, 너.
Take a
아이고.
You gotta try it for yourself. Tomorrow can wait.
이렇게 맨발로 하니까 너무 좋아요. 바로 효과가 오는데요? 와.
Happy now.
대박. 옛날 집 엄청 좋다.
오, 오. 이런 옛날 집도 처음 보네? 어, 여기 왼쪽에 뭐지? 영화, 설마 여기서 다 찍은 영화나 드라마들인가? 엄청 많은데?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어, 잘 살아보세요. 잘 살아보세요. 조금 봤는데. 잘 살아보세랑. 아, 여기 엄청 유명한 곳인가 봐요. 아무나 그냥 여기 와서 구경할 수 있네? 이거 또 뭐야? 윷놀이, 팽이치기? 오! 와, 되게 전통적이다. 근데 아무나 여기 와서 이렇게 그냥 실험해볼 수 있는 거야? 이거 그거예요? 제기차기? 한번 도전? <laughs> 잠깐만, 계속 해야 되잖아. 어렵다. 아니, 방송에서 이거 하는 사람들 보면 엄청 잘하는데, 약간 종 같은, 종같이 이렇게 따르랑, 따르랑 이렇게 되네? 여기 어, 어디부터, 한 가운데부터 하겠죠? 아닌가? 예. 어! 들어갈 뻔했어요. 여러분 봤죠? <laughs> 와! 와! 나 진짜 전생에 한국인이었나 봐. 나 전, 전생에서 이렇게 했나 봐. 와, 대박. 아, 네. 마지막, 제발. 어! 들어갈 뻔했는데. 재밌네. 집에서 하나 사놔야겠다. <laughs> 재밌다. 어. 어, 어, 안녕하세요.
마리아, 가수 마리아.
예, 예, 맞습니다.
아이고, 반가워요.
아유, 반갑습니다. 네.
어, 박정희 소설의 토지에 나오는 예, 그 소, 최참판댁을 소설 속에 나오는 최참판댁을 그대로 재현을 했다.
네. 음.
그렇게 생각하시면 되고요. 한옥 중에서 별단채가 아름다워요.
네. 와.
여기는 소설 속에 어, 소설의 서희, 어린 서희, 서희가 나오거든요.
네. 네.
서희하고 별단 아저씨가 이게 머무는.
그런 곳이에요.
오.
이 별장채 같은 경우에는 소설 속에 제일 마지막을 장식하는 장면이 별장채에서 있어요.
어.
해방이 되면서 해방을 맞이하는 이, 어, 우리 민중들의 마음과 또 이곳에 있는 서희 정말이냐 이렇게 하면서 해방아를 잡고 털썩 주저앉았다. 김치광, 쌀광, 장작광 이래가지고 바로 직접 해 먹을 수 있, 있는.
오. 어.
그래서 이게 전부 다 중문채는 이렇게 에, 예, 광으로 다 되어 있고, 이곳이 부엌인데, 에, 옛날에 정지, 정, 주방, 어, 주방 하면 방, 방굿이 아니고, 아, 이때는 정직간이라고 그래요.
어, 부엌. 네. 주방. 네.
정지, 정직간이라고 하고, 여기에서는 부엌일을 보고 밥도 하고 하는 그 밑에 있는 대로 있는 분이고, 그래서 안방마님이 집안의 모든 살림을 한눈에 관리할 수 있도록 중문채가 쫙 이렇게 되어 있어요.
정식장. 오. 네. 어.
어, 직접 일은 안 해도. 문 없는 곳이 딱 한 군데 있어요.
어, 그래요?
여기에요. 문 없지요?
왜 문 없어요?
안채와 사랑채를 드나들 수 있도록.
아.
어. 그래서 내외단이라고 하면서 바깥에는 이게 사랑채는 누가 있냐면은 남편이 거주하지요.
네. 네.
대주 집안에 남자.
아, 네. 네. 음.
안채는 여자가 어, 거주하죠.
여자. 안채. 음.
부부예요. 부부. 부부죠.
음. 아, 네네.
어, 부부예요. 우리 조선시대 양반 사회가 돼가지고 체면도 많이 가리고 하거든요.
음.
문을 쫙 이렇게 열면 삑 소리가 나겠죠.
네.
그리 안 하고 서로 부부가 잘 왕래하면서 그런 가정을.
아, 그럼 안채 여기는 사란채.
사랑채. 음, 사랑채의 특징이 있어요.
음.
문이 틀려요. 문.
네.
문 틀리죠.
어, 신발 벗고 올라가야죠.
신발 벗고.
어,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예, 명예참판인데 두 분이 계세요.
네.
두 분. 예. 항상 이 오시면은 항상 이 사랑채를 지키고 있습니다.
세계적으로 유일할 거예요.
어.
세 가지 보물을 가지고 있어. 우리나라 제일 호 국립공원 지리산, 민족의 명산이라는 지리산과 그 다음에 이순신 장군의 마지막 해전이었던 노량해전이 있었던 이 노량 남해바다, 그리고 일급 청정수가 유지되고 있는 이 섬진강.
네.
그래서 산과 바다와 강이 함께 어우러져서 도시를 형성한 곳이 우리 하동이다.
와.
그 자연이 연출하는 관계 특별한 게 아니고 눈 내리고 비 오고 기러기 내려앉고 저기 서산으로 해 넘어가고 저 보이는
음. 하나, 둘, 셋.
미쳤다. 우와, 이 view가 뭐야? 섬진강인가? 와, 농장. 어, 너무 예뻐. 어, 시원해. 와, 저 밑에 호수가 보이네. 우와, 미쳤다. 우와. 너무 좋아요. 이렇게 좋은 풍경 이렇게 많은 줄도 모르고 한 지역에서만 이렇게 많이 볼 수 있다는 게 너무 신기해요. 이 지역이 왜 한국에서 제일 유명하지 않은지 모르겠어요. 섬진강 진짜 예쁘다. 저기서 뭘 하시는데? 뭐 하시는 거지? 안녕하세요. 무슨 작업이세요?
어, 재첩이라고 섬진강에서 나오는 그 작은 조개를 잡고 있어요.
네. 아, 재첩. 아, 어, 재첩 이렇게 잡, 잡는 건지 몰랐어요. 오.
섬진강은 이게 세계 농업유산에 얼마 전에 등재돼서 이게 전통어업으로 예전에 우리 선조님들께서 그대로 하는 이 방법을 쓰고 있고, 그러면 이 모래톱 위로 이렇게 긁어서 긁어서 이 작은 지금 이 틈새로 모래는 빠져나가고, 어, 보시면은 재첩만 이렇게.
음. 오. 네. 와. 네. 네. 아, 긁어서. 오. 와. 와, 엄청, 우와. 섬진강이 엄청 많은가 봐요, 재첩이.
어, 그러죠. 섬진강에는 우리나라에서 맑은 모래톱으로 이렇게 이루어져 있어가지고 아주 재첩이 서식하기에 좋은 환경이라서 이 재첩이 많이 서식을 합니다.
오. 네. 재첩 잡는데 좀 하루 종일 이렇게 해요.
어, 우리가 이게 여기도 섬진강도 이 조류에 따라 물이 바다처럼 빠졌다가 들었다가 하기 때문에 우리가 이게 만조 때가 되면 사람이 들어가지를 못하지 않아요.
아, 네. 아,
그러니까 사람이 들어갈 수 있는 물때까지 기다리려면은 보통 하루 조업 시간은 한 네 시간에서 또 물때가 좋을 때는 한 여덟 시간 정도 하는데 평균 한 네 시간에서 여섯 시간 정도.
음, 음, 오, 오,
Lonesome I have roamed, I lay down in
우와, 오, 우와,
이게 섬진강의 그 귀한 보물이라는 재첩입니다.
네, 오, 귀여워. <laughs>
섬진강은 이렇게 밤색을 띠면서 이렇게 표면이 반질반질반질해. 이게 모래에, 모래에 이렇게 씻겨서.
네. 채첩은 요리 어떤 거 어떤 거에 들어가요?
어, 재첩은 다양한 요리가 있습니다.
오,
제일 많이 해 드시는 게 우리 아침 해장국으로, 어, 국으로 제일 많이 드시고, 두 번째, 이 알맹이를 까서 알만 재첩 우리 해무침, 재첩회라고 그러죠.
어, 해장국으로. 어, 어, 재첩, 재첩회.
어, 재첩을 초장에 이렇게 묻혀서 드시는 재첩회, 재첩 수제비 등등 아주 다양한 요리가 있습니다.
오, 어, 수제비. 와,
자, 이 재첩.
아, 어떤 요리에 들어가도 어, 어울리는 거네요.
그러죠. 어떤 곳에 들어가도 이 뭐 거의 궁합이 잘 어울리죠. 이게 여기 보면 하동의 재첩 특화마을이라고 있어요.
오, 네. 어, 마을 있어요?
어, 거기에 가가 드시면 아마 다양한 재첩의 요리를 맛볼 수 있을 겁니다.
오, 감사합니다. 그러면 한번 먹으러 가볼게요.
예,
좋은 거 많이 가르쳐 주셔서 감사합니다.
가서 경험도 하시고 다양한 요리도 맛보시고 가십시오.
네. 네. 어, 정말 재밌었어요. 감사합니다.
예.
어, 여기 열었네? 어, 맛있겠는데? 오호, 좋아.
네, 안녕하세요. 네, 아우, 너무 잘생겼어요.
아, 감사합니다.
<laughs>
우와.
재첩 처음 보셨죠?
네.
음, 이거는 참게고,
오. 간장게장?
네. 이 회는 섞어서, 이 섞어서, 이렇게 김에 싸 드시면 돼요.
아. 어, 네. 오. 이거 완전 신기했어요.
이거는 하동의 유명한 매실, 매실 장아찌.
오. 매실.
응.
이건 뭐예요?
재첩국.
오, 뜨거워. 오.
하동 재첩은 민물하고 이 바닷물하고 이게 섞여져서 재첩이 비린내도 나지도 않고 피부에도 좋고 간에도 좋아요.
오. 잘 먹겠습니다.
맛있게 드세요.
네, 감사합니다. 우와. 대박이다.
It's sunny as I fall out from the sky, and I'm wondering what I do. Just a moment ago, didn't know that perfectly that I
우와. 엄청 많네요.
you.
오, 시골이라서 그런지 반찬이 엄청 많아요. 아니면 그냥 맛집이라서 그런 걸 수도. 여기 그게 채첩이래요. 엄청 많죠? 아, 오, 음, 약간 냄새가 고소하면서 저거 약간 비빔국수, 비빔국수 완전 그 냄새인데? 이렇게 밥을 싸서 이렇게 다양하게 이렇게. 오, 맛있겠네요. 김 싸서 어, 오, 음, 음. 소스는 되게 약간 비빔국수 소스랑 비슷해요. 근데 좀 다른 게 여기 안에 있는 여기 안에 있는 채첩 때문에 그런지 맛이 살짝 달라지는 느낌? 그죠? 맛있어요. 그냥도 먹어볼까요? 음, 음, 음. 약간 소세지 맛 나지만 <laughs> 근데 좋은, 좋은 식으로. 음. 그러니까 약간 고기 같은 맛? 고기 같은 생선? 음. 근데 식감은 완전 그냥 쫄깃한, 어, 되게 특이한 음식이네. 맛있네요. <laughs> 파, 맞죠? 파랑 요거, 요거 오징어.
음! 이게 재첩이를, 오, 밑에 재첩이 있네요. 여기 밑에. 음! 음! 어, 맛있네요. 생선찜이나 이런 게 있잖아요. 그 국물 별로 원래 제가 안 좋아하거든요. 맛을 별로. 근데 요거는 그냥 진짜 맛있는 뭐, 맛있는, 어, 육수? 그냥 맛있는 육수 같아요. 그냥. 음. 요거는 의외로 진짜 생선 안 좋아하시는 분들 이거 좋아, 좋아할 것 같아요. 어떻게 생선에서 이런 맛이 나오지? 대단한데? 와, 저 묵은, 묵은지 진짜 좋아해요. 음. 어허.
Ain't that just like love?
아, <laughs>
Creeping right up on you when you least expect it. And then when it does, how come you don't detect it?
아,
Till it gets
김치치고 좀 매운 편인 것 같아요.
just like all those dreams that were never coming true.
근데 막 맵진 않아요. 아무나 먹을 수 있어요.
Now they're forever coming true.
음.
Just like all those schemes that were ever going bad.
음.
Now you're forever going and ain't that just like love?
김치 싸가고 싶은데.
Never made a wish at all, and then you wonder how you got that lucky star you're standing under, beaming down from above. Ain't that just like love? Just like love.
한국에 이런 이쁜 자연, 이쁜 풍경이 있었구나. 처음으로 깨달아 보니까, 와, 이제 마음이 좀 편해진 게 언제, 언제든지 스트레스 받으면 그냥 여기만 내려오면 되겠다.
High, high, higher than the rain. Far from all
어때요? 제가 잘 땄나요?
엄청 잘 땄습니다. 이 정도면 뭐
high, high, than the pain.
와.
We can make it.
오늘 잘 따고 많이 땄으니까 차로 대접을 하겠습니다.
We Is this reality? We choose what we see. Close your eyes.